안녕하십니까. 한자 엔조이를 운영하고 있는 장인환 선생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약 240여 자에 달하는 한자 부수를 같이 공부하실 텐데요. 먼저 공부하시기 전에 두 가지만 유념하실 사항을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한자를 공부하실 때 한자의 훈음을 강제로 외우려고 주로 많이 노력을 하시는데, 그것보다는 한자의 개념이나 원리를 어떻게든 이해하는 데 관점을 두신다 그러면 한자는 더욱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자의 원리를 이해를 하면 훈음은 저절로 알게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 두 번째는 부수 한자는 한자를 이루는 가장 골격이 되는 한자이기 때문에 다른 한자에 부수 한자가 쓰일 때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그 쓰임새를 잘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한자를 배울 때 아주 수월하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고 부수 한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일자는 하나라고 하는 지사자인데 막대기 하나를 놓고 하나라고 약속한 글자이지만 이 글자가 다른 한자의 획으로 들어갈 때는 자, 위아래를 구분하는 기준선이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지평선으로도 쓰이고 어떤 때는 수평선으로 쓰이고, 그래서 이 한일자는 다른 글자에 쓰일 때 기준선이 된다라는 뜻으로, 기준선이라는 뜻으로 쓰인다고 쓰임새를 이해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자, 뚫을 곤자는 자, 위아래를 관통하는 획으로 글자를 꿰뚫는 획이기 때문에 뚫을 곤이라고 합니다. 자, 혹자는 이 뚫을 곤자가 송곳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송곳으로 뚫는다 그래서 뚫을 곤이라고 했다고도 합니다. 자, 세 번째 글자를 보면 점주자인데, 이 점주자는 자, 이렇게 불꽃 심지 모양을 본따서, 심지주라고도 읽었던 글자인데 지금은 꾹 눌러 찍는 점획으로 쓰이게 되는데, 이 한자에서 점은 아무렇게나 찍는 것이 아니고 한자에는 모든 글자의 획이 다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주자는 글자를 이루는 특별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점주자는 한자를 이룰 때 경우에 따라서는 눈으로도 쓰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귀를 나타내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이 지고 하는 짐을 표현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자는 특별한 의미를 나타내는 뜻으로 주로 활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삐침 별자인데요. 이 삐침 별자는 가죽끈이 바람에 이렇게 휘날리는 모양을 보고 만들었다고도 하는데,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이 삐침 별자는 자, 삐침이라는 훈이고 별이라는 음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글자는 별자로 쓰이는 한자이기도 하지만 삐침이라고 하는 획 이름이기도 하기 때문에 별이라고 읽지 않고 주로 훈을 그대로 음으로 읽어서 삐침이라고도 읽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갈고리 골자를 보시면 모양이 갈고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갈고리 골자입니다. 그래서 쓰임새도 갈고리처럼 거머잡다는 뜻으로 주로 쓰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자, 우리 한자에서 자, 요 글자를 새을이라고 부수 한자에서는 읽었지만 이 모양은 원래 새 모양을 본땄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새 모양을 본땄다 그래서 새을자라고 속칭 일컫기도 하지만 자, 원래는 새 모양이 아니고 자, 땅 속에서 구부정하게 자라나는 초목 풀이 자라 올라오는 모양을 본뜬 글자라 해서 주로 구부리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 이 글자가 간지에 쓰이면 둘째 천간을이라고도 훈음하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째 천간이란 말은 자, 여기서 천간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생각하면 천간은 그 1, 2, 3, 4, 5, 6, 7, 8, 9, 10 10가지 숫자가 있는 반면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하는 순서도 있겠죠? 그래서 이 천간은 순서를 나타내기 위해서 만든 글자라고 우선 이해를 해주시고, 둘째 천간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순서를 나타내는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둘째 천간이 있으면 먼저 그 앞에 첫째 천간이 있겠죠? 첫째 천간은 땅속에서 씨앗이 이렇게 돋아나는 모양을 보고 첫째 천간갑이라는 글자를 만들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글자가 이렇게 싹이 돋아나는 모양을 보고 만들었다. 그래서 둘째 천간을이라고 해서 두 번째를 나타내는 글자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세을방자인데요. 자, 한자는 부수가 쓰이는 위치에 따라서 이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의 윗부분을 머리라고 하고 글자의 왼쪽 부분을 변이라고 하고 글자의 오른쪽 부분은 방이라고 하는 반면에 글자의 아랫부분은 머리의 반대니까 발이 되겠지요. 그래서 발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그래서 자, 세을방이라는 것은 세을자가 글자의 오른편에 쓰이기 위해서, 즉 글자의 방에 쓰이기 위해서 길쭉한 형태로 만들어서 세을자를 변형해서 세을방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세을자를 방에 쓰기 위해서 길쭉한 형태로 바꾼 글자죠. 자, 그 다음 두이자인데 이 글자는 뭐 특별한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만은 막대기 두 개를 놓고 이, 즉 숫자 2로 쓰자고 약속한 글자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지사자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은 머리 부분 두자인데요. 머리 부분 두자는 자, 먼저 자, 큰 대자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 자, 큰 대로 읽지만 이 글자는 사람의 형상을 상형한 글자로서 사람으로 쓰이는 글자가 나중에 큰 대로 만들어졌는데 며칠 후에 다시 공부하겠지만, 자, 오늘은 사람 모양의 큰 대자에서 윗부분, 즉 머리 부분만 표현해서 이 글자를 한자로는 이렇게 써서 머리 부분 두라고 하는데, 이 머리 부분 두자는 글자의 머리 쪽에 주로 쓰여서 머리 부분 두라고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의미로는 글자의 머리 쪽에 쓰이기 때문에 글자의 위쪽에서 글자를 모자처럼 덮어 쓰는 글자라 그래서 덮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기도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이 글자의 쓰임새는 주로 덮어 쓰는 용도로 쓰이기 때문에 덮다라는 뜻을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사람 인자는 자, 옛날에 원시인이 이렇게 걸어가는 모양을 옆에서 본 글자로 이해를 하면 쉽습니다. 이게 사람이 걸어가는 몸뚱아리고, 자, 요거는 사람이 엉거주춤하게 내민 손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자, 요렇게 나중에는 고쳐서 사람인이라고 고쳤었습니다. 앞으로 이 사람인 형태가 여러 가지 변형된 형태로 많이 등장할 텐데요. 이 사람인 원래 모양을 우선 잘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사람 인자로 만들어진 글자로 시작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